아, 금주에 우리가 육이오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그런 기념일이 들어있고요. 아, 따라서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 또 나라 사랑하는 달로 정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우리 교회에서 파송하고 후원하는 우리 김수진 군종 목사가 시무하는 우리 이포병 여단 춘천에 우리 선교위원회를 중심으로 또 한 사십 명의 성도들이 방문해서 아, 또 위로했고, 또 우리도 다시 한번 또 나라를 위한 기도의 다짐을 가지고 돌아오는 그런 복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특별히 말씀 속에 아, 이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또 교회와 우리 개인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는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며 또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른 피조물과 달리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이유는 우리 인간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대로 만들어진 우리가 그 목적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하나님은 때로 가슴 아파하시면서 우리에게 채찍질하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아픔 속에 좌절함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을 보내신 목적은 심판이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이죠. 기독교 작가인 맥스 루케이도는 너는 특별하단다 라는 동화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존재는 우연히 되어진 것 아니다. 당신은 대량 생산한 물품이 아니다. 당신은 창조주에 의해 아주 체계적으로 신중하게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걸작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입고 이 땅에 존재한 하나님이 디자인, 디자인하신 걸작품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냐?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라고 고백하고요. 시편 십삼 편 십육 절에 보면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태어나기 이전에 나의 일생이 주님의 책에 기록이 되어 있고요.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아버지가 완전히 알고 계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는 지금 여기서 앉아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만 우리의 내일의 일을, 아니 한치 앞의 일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의 손에 다 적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저 그런 세상의 많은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존재로 세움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목적대로 사용되지 아니할 때는 그 목적에 사용되도록 하나님이 만지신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오 절과 육 절에 또 아들들에게 권한 것 같이 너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대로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원 때문에 목적대로 살아가지 아니할 때는 우리가 아파하는 것보다 더 아파하는 심정으로 우리를 만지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방종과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을 권면하고 타이르고 돌아오기를 원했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죽, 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이 아프시지만 징계를 하시죠. 그것이 바로 이방 나라 바벨론을 들어 이스라엘 민족을 책망하시고 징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때가 찾아 예레미야를 통해 주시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개인적으로 채찍의 아픔, 가정적으로 자녀의 문제 때문에, 건강의 문제 때문에, 그리고 이 민족과 이 나라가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의 불안정 속에 아파하는 힘든 이 여정 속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이 위로의 말씀이 오늘 위로가 되기를 바라고요. 다시 한번 회복과 치유와 강건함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먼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냐, 언약을 주시는 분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십칠 절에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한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아멘. 즉 바벨론의 포로 생활 가운데 그 때를 하나님이 마치게 하시고 돌아와서 다시 예루살렘에서 이전보다 더 안전하게 살게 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갓난 아이는 어머니만 의지합니다. 순진한 눈으로 엄마만 바라봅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아이의 울음 속에 그 울음을 멈추게 하기 위하여 노력하지만 아이의 울음은 결코 멈춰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아이의 엄마가 아이의 필요를 이미 알고 그 필요를 채워줄 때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치지 않았던 아이의 울음이 딱 그칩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언약을 신실하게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어린아이가, 갓난아이가 어머니를 바라보듯이 이러한 사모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 삼 절에 예수님은 산상수훈 가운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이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것은 물질의 가난함을 이야기하는 것 아닙니다. 우리의 더러워진 마음들을 다 비워버리고 회개하고 하나님으로 채워질 때, 하나님을 사모하는 믿음으로 충만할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생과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는 복된 믿음, 이 믿음 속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한 마을에 나이 많은 할머니 한 분이 계셨는데요. 그 할머니는 자기의 생이 이제 얼마 남지 않음을 알고 먼 친척을 찾아가서 나의 노후를 맡아달라고 부탁했지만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망한 그 할머니는 그 마을에 소문난 믿음을 가진 한 성도를 찾아가 나를 맡아달라고 정중히 부탁하지만, 그러나 이 성도 또한 이 할머니의 요청을 외면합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신혼부부가 이 할머니의 소식을 듣고 이 할머니를 우리가 어머니처럼 모시겠다고 정중하게 초청합니다. 그리고 이 할머니는 이 신혼부부의 집에서 그가 믿던 하나님을 섬기며 말씀을 묵상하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그리고 평안한 가운데 삶을 살았고요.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그날도 다른 날처럼 찬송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 뒤에 잠자리에 들었고요. 그리고 그 밤 주무시듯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곁에 작은 쪽지가 있었습니다. 그 쪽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아무도 나를 맞아주지 아니하고 배척했는데 당신들은 나를 믿어주었고요. 내가 믿는 예수를 믿어주었으며 나의 신앙과 기도를 믿어주었고 나와 함께 살 수 있도록 베풀어 준 은혜에 감사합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재산을 가장 잘 관리할 사람들로 내가 믿어졌습니다. 따라서 당신들의 안정된 삶과 하나님의 사업에 이 재물을 써 주십시오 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할머니는 자기를 신뢰한 이 믿음의 신혼부부에게 깜짝 놀랄 만한 엄청난 재산을 유산으로 남기고 하나님 나라에 가셨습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우리에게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안전하게 세워줄 것이라고 약속하는데요. 그 하나님을 갈망하는 그러한 마음, 그 하나님을 사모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무장되어질 때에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언약대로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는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냐? 백성 삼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죠. 삼십팔 절에 보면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복 요소, 성공의 요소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가 관계 형성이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즉 인간관계가 성공적이지 못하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가정에서 부부지간의 관계가 깨어진다든지 부모와 자녀 간에 신뢰하지 못한다든지 형제 간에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관계로 깨어진다고 한다면 그 가정에 행복할 수 있을까요?
교회 생활과 직장 생활 가운데서 또한 우리의 주어진 사회 생활 가운데서 이웃과 관계가 깨어진 사람이 과연 그 삶 속에 참된 행복과 성공을 경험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탕자의 비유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훈을 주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관계의 중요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 가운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받아 먼 나라로 떠나서 상속받은 그 재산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사귀는데 바닥이 드러나도록 사용합니다. 나중에 비참하게 되자 그는 할 수 없이 그동안 함께했던 사귄 사람들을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지만 아무도 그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인간관계 형성의 실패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세상이 바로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관계 형성의 중요성을 우리가 인지하면서 가정에서 부부지간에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부모와 자녀, 그리고 자녀와 부모, 그리고 형제와 형제 관계, 아니 교회 생활 가운데 교우와 교우 관계 속에, 직장 생활 가운데 상하 동료들 관계 속에서 이 관계 형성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의 주어진 삶 가운데서 가장 우리가 이뤄야 될 온전한 관계 형성이 과연 뭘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형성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다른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이룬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면 그 인생을 과연 성공한 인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너희가 내 백성이 되겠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하나님의 자녀됨의 관계 회복, 하나님의 백성됨의 회복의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세 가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죠. 먼저 한 마음을 주신다라고 삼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계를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아멘. 한 마음을 주신다. 한 마음은 쉬운 마음이 아니에요. 염려는 마음이 갈라지는 겁니다. 여러 가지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나 한 마음은 갈라지지 않은 마음을 이야기해요. 인심은 조속변이라는 말이 있죠. 아, 사람의 마음은 아침 저녁으로 변해요. 어떤 때는 솔직히 내가 내 자신의 마음을 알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실수하고 죄를 범하기도 하죠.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의 포로의 생활에 아픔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한 마음이 아닌 하나님 외에 우상을 섬기는 여러 가지 마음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마음을 주신다. 두 번째로 삼십구 절에 한 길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길이 많습니다. 길이 많으면 편리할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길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판단할 때는 옳은 길 같은데, 이것이 바른 길 같은데 하나님이 볼 때는 그렇지 않다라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러한 우를 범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예수님은 말씀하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 정신을 차려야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자 그들은 사망의 길로 걸어갔는데요. 하나님께서 다시 내 백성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이 이제는 사망의 길, 곁길로 가지 않도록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삼십구 절 하반절에 보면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후손의 복을 언약하고 계셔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놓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됨의 관계, 하나님의 백성됨 관계가 깨어져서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잃어버리고요, 만족을 누릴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다시금 우리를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고 연결되어진 주의 말씀 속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구나, 내가 하나님의 버림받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졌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는 순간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복된 삶으로 연결되어짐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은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쁨으로 복을 준다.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다시 이 땅에 심을 것이다. 이 땅은 약속의 땅, 언약의 땅, 축복의 땅을 말합니다. 제가 성지순례 기간 가운데 요단강의 발원지인 헐몬산에 갔던 경험이 있었는데요. 이 헐몬, 헐몬산은 만년설의 눈이 일 년 사시사철 또 흘러내리기 때문에 아주 계곡에 맑은 물이 흘러넘쳐요. 그 가운데 이제 숲을 이루고 또 여러 가지 새들이 이제 읊조리는 그 좋은 환경 속에 무화과 나무를 보게 됩니다. 무화과 나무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꽃이 피지 않고 열매를 맺는다고 해서 꽃 없는 과일 무화과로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꽃이 없는 나무가 아니라 속에 있기 때문에 보이지 않을 뿐이에요. 그런데 이 무화과는 맛이 달고 약으로 또 치료제로 상처 치료에 효과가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세 가지 나무 실과가 있죠. 포도나무, 감람나무, 그리고 무화과나무예요. 이 나무의 열매들은 지중해 연안에서 이제 성장한 이유 가운데 유럽에게 아주 최상품의 과일로 손꼽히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다시 이 땅에 심을 것이다. 이러한 풍성한 은혜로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가지 구체적인 이 기름진 축복의 땅에 풍성한 열매로 맺혀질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는 사십일 절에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겠다. 여러분, 이 세상 살다 보면 기쁜 일보다 그렇지 않은 일들이 많아요. 슬픔과 근심이 산더미 같이 쌓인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기쁨의 삶을 살 수 있습니까? 그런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 항상 기뻐하라 말씀해. 기쁨은 억지로 되어지는 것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다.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주지 못하는 기쁨과 만족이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을 주신다. 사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아멘. 아픔과 고통 속에 내가 상처받은 아픔보다 더 큰 아픔, 내가 고통당하는 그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는 재앙을 주신 하나님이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릴 것이다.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 수치처럼 더 극한 수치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을 가진 성도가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의 압제 아래에 있는 것보다 더 부끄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천대를 받는 수모를 겪었던 그들이지만, 그러나 이 재앙이 너에게 임한 것 같이 너에게 복을 다하여 주신다. 하나님은 재앙을 내린 것보다 더 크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 땅의 어지러움을 보면서 과연 이 어지러움과 혼란이 지도자들의 문제인가? 정치인들, 교육과 경제인들의 문제인가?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땅의 해방의 기쁨을 어떻게 경험했습니까? 그 당시에 칠 퍼센트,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은 기독교인들이 자들의 재산과 젊음과 생명을 포기하고 이 땅의 자유와 민, 민족의 해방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들은 초계와 같이 자기들의 생명을 버렸어요. 극적인 해방을 경험한 이 나라가 채 오 년이 되기 전에 있어서는 안 될 동족 상잔의 비극을 경험합니다. 왜일까요? 경제력이 약해서요? 외교력이, 외교력이 부족해서요? 물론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가 분열되고 타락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신사참배 문제로 해방의 기쁨을 가지고 있는 이 민족이 서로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신사참배를 하지 않았다. 그래서 온갖 손해와 어려움을 경험했다. 너희들은 뭐냐? 우리가 신사참배라는 것은 우리가 정말로 거기에 절한 것 아니다. 이 가운데서 기독교의 명맥을 유지하기 위함이다. 서로 비난하며 갈등하며 분열하며 정죄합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성도가 제 역할을 감당하지 아니하자 이 땅의 육이오 전쟁의 아픔을 경험케 하시요. 비로소 정신 차립니다. 교회가 정신 차립니다. 성도가 정신 차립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철야하며 기도합니다. 기도원마다 넘쳐나는 이 그러한 기도의 행렬들이, 교회마다 밤을 지새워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간절함을 들어 응답하셔서 세계가 깜짝 놀랄 만한 한강의 기적을 허락해 주셨고요. 세계 열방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경제의 부흥, 부흥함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세계 선교의 일익을 담당하는 선구자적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로 세워 주셨습니다. 그런데 작금의 현실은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나라의 안정, 사회의 안정은 위대한 정치가에 달려있는 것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기적의 역사는 여러분들의 믿음이 위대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앙이 컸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우리의 간절한 마음이에요. 거기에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위대한 언약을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신앙 가운데 갈망하는 그 믿음, 겨자씨만한 믿음을 하나님이 귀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적과 능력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사랑에 미, 미칠 수 없어요. 역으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징계보다 훨씬 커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런 사랑임을 믿습니다. 육이오 칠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이때에 특별히 이 민족이 여전히 새로운 정부의 출발 이후에 여야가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이럴 때 이 땅의 소망이 뭘까요? 위대하신 하나님을 향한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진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그 사회를 지탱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회복 역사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개인적으로 아픔과 힘듦과 가정적으로 어려움과 자녀의 문제 때문에 여전히 눈물 흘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이 민족의 암울한 현실 때문에 염려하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나 자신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말씀 속에 세워지는 귀한 믿음의 결단 속에 징계보다 더 크신 징계를 철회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하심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우리의 가정과 몸된 교회와 이 땅과 이 민족 속에 넘쳐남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 드립니다.